안녕하십니까. 대표 김석주입니다. 지역 발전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고심하던 중 지역 농산물을 가공 판매함으로써 농산물 가격 안정과 일자리 창출로 지역과 함께 상생하기 위해서 이천십삼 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. 청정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전라도 김치의 고유한 맛을 내기 위해 삼 년 이상 된 국내산 천일염, 새우젓과 모든 원부재료를 국내산으로 사용하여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일념으로 해썹 인증을 받아 오 년 이상 숙련된 직원들이 생산하여 전 국민이 믿고 먹을 수 있는 김치라고 자부합니다. 원재료와 부재료는 직접 현장에 나가 구입하여 공장 내 저온 창고에 보관하여 사용하며 생산된 제품은 곧바로 숙성실에 저장하여 신선도를 유지하며 먹는 음식인 만큼 위생과 청결에 중심을 두고 있으며 최고 맛을 내기 위해 항상 연구하고 매일 생산된 김치를 전 직원들이 시식하고 있습니다.
I've never known a brighter sunset,
엄선된 지역 농산물로 전라도 김치를 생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but every day I see it rise.
감사합니다.
I never thought it could be better until I saw it in your eyes. Even when we are.